주어진 문제는 간단한 연립부등식의 풀이다. 자, 이렇게 연립부등식이 제시된 경우는 각각의 일 차 부등식을 풀어낸 다음에 공통 부분을 수직선상에 표시해서 해결하기만 하면 돼. 바로 문제풀이로 들어갈 수 있겠다. 자, 먼저 첫 번째 식. 자, 요 식을 풀어보면 x는 육보다 작거나 같다 되고, 자, 요 식을 풀어보면 이엑스는 a 플러스 일보다 크거나 같아서 x는 이분의 a 플러스 일보다 크거나 같다고 생각할 수 있어. 자, 요걸 수직선상에 표현해보면 자, 육보다 작거나 같다. 그런데 해가 존재해야 되니까 요 값 이분의 a 플러스 일보다 크거나 같다는 자, 육보다 왼쪽에 존재하게 되겠지? 자, 이거의 해가 요렇게 돼야 하는데 그 해가 요거랑 같다고 했으니까 이 값이 삼이 되고 이 값이 b가 될 수밖에 없겠지? 즉, 이분의 a 플러스 일은 삼이 돼서 a 플러스 일은 육이 되고 a는 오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고 b의 값은 육이 될 거야. 따라서 a는 오, b는 육이 되겠네.